할렐루야. 상당한 기간이 지났습니다. 포인트 전도 특공대 훈련 제백구십일 차 이제 오늘 열두 번째 주입니다. 삼 개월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열두 번째 주 첫 번째 시간은 일괄 정리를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전도의 전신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삼 절, 삼십삼 절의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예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 본문의 말씀이 포인트 전도 특공대 훈련의 전신의 말씀이고요. 그 말씀이 잘 공개되어서 지금까지 수많은 전도 열매를 맺고 어, 참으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분들을 교회로 모셔가는 그런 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종입니다. 좋은 것들을 나누기 위하여서 여러 가지 노력하고 수고하여 성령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 속에 누구든지 그걸 들으면 할 수 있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좋은 영적인 생산법, 그러한 전도 특공대 훈련을 지금까지 이렇게 섬기면서 근본 사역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일 먼저 저희들이 했었던 첫 번째 전도 전략이 뭐였냐 그러면 심방 전도였죠. 심방 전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코로나십구 이후에 전도의 모든 문이 막히고 거룩한 성전의 주일 예배 자체가 없어지고 위협해, 위협을 받고 대한민국 교계의 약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뭐 많다 하면 사십 퍼센트까지가 주일 예배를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이후에 돌아오지 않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 속에 어떻게 전도의 문을 열어갈까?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만들게 되었던 토끼야 일어나 함께 가자. 심방 전도를 저희들이 삼 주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강의를 하였죠. 심방 전도만 먼저 요점 정리를 해드리는데요. 심방 정리, 요점 정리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뭐였었죠? 평신도 전문 심방 사역자를 우리가 잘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강의를 드렸죠. 평신도 심방 사역자를 준비하는데 필수 조건들이 몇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첫 번째가 장, 어, 출애굽기 십팔 장 전반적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불의와 짝하지 아니하며 죄악에서 멀리 떠난 음란과 패역에서 자유하고 그것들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을 선별하여 이와 같은 평신도 심방 전문 사역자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 요점 정리는 뭐였냐 그러면은요, 조직 구성과 플러스 역할 분담을 말씀을 드렸어요. 왜 조직이 중요하고 왜 역할 분담이 필요하냐라는 것이죠. 교회의 거룩한 특성상 목사님이라는 그 사역자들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들을 다 계획하고 진행하시죠. 왕왕 당회라 하여서 장로님들과 또 특수한 상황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과 대화하고 의논하여 정말 수고하고 좋은 것들을 잘 이루어 가시는 분들이죠. 그런데 그와 같은 우리가 긍정적인 것, 물론 당연히 아멘이죠. 그러나 이 전도만큼은 무조건 아멘보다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라는 거룩한 의심이 전도의 문을 더 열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긍정적인 아멘은 긍정적인 것인가, 그냥 마지못해 수용하는 것인가? 진짜 아멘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내가 이루어가기 위해 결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좋은 의도고 좋은 것들이 많겠으나 전도라는 것은 특별 공간이기 때문에 저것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해보는 그와 같은 어, 어떠한 별도의 시각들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 조직 구성과 역할 분담이죠. 교회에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장로님이 이런 일을 조금, 권사님이 이런 일을 조금, 집사님이 여러 가지 형편상 이런 일을 조금, 이것은 교회의 행정조직이고요. 심방전도 관련되어 있는 조직은 행정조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본문의 말씀 출애굽기 십팔 장 전신의 말씀에서 등장하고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불의와 짝하게 타협하지 아니하고 음란과 패역한 죄에서 자유하고 멀어진 사람을 선정하는 그 기준에 준한 자를 이 조직 구성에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분이 장로님일 수 있고 권사님일 수 있고 집사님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생각하지 않은 의외의 저분이 그런 분일 수도 있고 그분이 그와 같은 준비된 사람일 수 있어요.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고 믿었던 장로님과 권사님이 또 집사님이 의외로 본문의 말씀에 합하지 않는 상황에 직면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잘 보고 판단할 필요가 있다. 왜? 전도는 별도의 공간이니까 말이죠. 전도는 달라요. 전도를 거룩한 성전의 운영체계의 행정조직으로 같이 비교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전도 열매가 생산적이지 못해요. 그와 같은 걸 말씀을 드렸고요. 역할 분담은 어떤 말씀을 드렸지요? 역할 분담은 뭐였습니까? 관계를 발전할 수 있고 연락을 할 수 있는 대상자 한 명과 교제를 하고 필요를 따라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 한 분과 전체적인 모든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영적인 전략가 한 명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에 준하여 차량을 소유한 자가 꼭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조직 구성과 역할 분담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강의를 해드렸지요. 신방전도 토끼에 일어나 함께 가자. 세 번째, 정말 중요한 것들이잖아요. 뭐였습니까? 관점을, 전도의 관점을 바꾸자, 이런 말씀을 드렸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늘 왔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여러분 생산적이지 못하고요. 늘 가는 길을 걸어가는 것은 도전적이지 못해요. 전도는 절대적인 도전이 필요하고요. 전도의 영역은요, 굉장한 치열한 전략과 정말 쉼없는 추진이 필요한 게 전도지요. 이 관점을 바꾸는 그런 거잖아요. 사람이 어떤 특정한 사물을 바라볼 때 각자가 갖는 시각, 판단 이런 것들이잖아요. 자, 예를 들어 전도를 이렇게 바라본 거죠. 이렇게 바라보니까 장애물이 있어요. 이렇게 바라보고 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으면 이렇게 피해가면 되는 거죠. 또 걸어가요. 또 장애물이 있어 또 피해가요. 또 멈췄어요. 또 그 길을 걸어가요. 또 장애물이 있으니까 피해가요. 또 걸어가다가 장애물이 있으니까 또 피해가요. 멈췄어요. 이것을 한 달, 일 년, 오 년, 십 년, 삼십 년, 오십 년을 반복한 게 한국교회의 전도 방법이요, 전도의 길이었어요. 노방전도, 축호전도, 길거리 나가서 어, 뭐 여러 가지 어떤 이벤트성 전도, 어, 아이들 전도, 어, 너무너무 중요한 전도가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하셨는데 여기만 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세상에 뜻하지 않는 악재, 도저히 생각도 할 수 없는 기가 막힌 어, 변수가 생겼어요. 그게 뭐였어요? 첫째는 열매가 없으며, 둘째는 극단적인 방법이었잖아요. 코로나라는 이거는 전 세계에 듣지도 못했던 팬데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모든 것들이 멈춰버리는 절대적인 위협이 닥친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한국교회는 스톱 했어요. 상황에 따라 어쩔 수 없었잖아요. 그리고 또 조금 시간이 지나서 몇 년이 훌쩍 지난 거죠. 그리고 이제 전도가 다시 시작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의 코로나 이전에 했었던 전도 방법, 그거밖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또 그 반복을 반복하는 거예요. 가다가 장애물 있으면 피해가고 멈췄다 또 가고. 이것이 한국교회의 전도예요. 앞으로도 이와 같은 걸 할 것이고 그 후에도 이와 같은 것을 고수하겠지요. 마치 그것이 전부인 듯한 어리석은 자아에 빠지고 도전과 거룩한 전도 공간의 별도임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교인들을 또 들들들 볶고 그냥 교인들이 전도 안 한다고 그냥 들들들 삶아내고 되지도 않는 저 이걸 계속 시키겠죠. 한국교회 영적 지도자들은. 왜? 당신들이 아는 게 그거, 그것뿐이니까 말이죠. 아는 게 없잖아요. 이 전도를 이렇게만 보지 말고 관점을 바꾸어 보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도 보고 전도를. 사랑하는 여러분, 중세시대에 고성들이 많이 무너졌다잖아요. 어, 많은 고성이 무너진 게 대해서 어, 이 루이 십사 세가 그렇게 명령을 내렸다지 않습니까? 여봐라, 전국에 있는 고성들이 많이 무너졌는데 이유가 뭐지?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아라. 그리고 상당한 전문가들이 그 무너진 도성을 갖다가 집중 어, 연구하게 되어서 여러 개의 무너진 도성을 대상으로 어, 하나의 결과를 발견하게 되었다잖아요. 그 결과가 뭐였냐 그러면 지구멍이 하나가 있는데 그 지구멍이 견고하고 딱딱한 돌 또는 어, 암석 또는 흙 지반 위에 단단한 곳에 뚫혀져 있는 지구멍은 도성을 무너뜨리지 못하더라. 그런데 마치 막 습한 곳에, 습한 곳, 웅덩이가 있다든지 진흙이 있다든지 뻘이 많았던 그런 곳에 지구멍이 뚫려진 그 원인이 이 거대한 튼튼한 도성이 무너진 기준이 되었더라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철옹성 같았던 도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질퍽질퍽한 그러한 진벌이 있는 그곳에 조그만 쥐구멍 하나가 그 원인이 되었던 거예요. 전도가 안 된다, 전도가 어렵다, 이렇게만 보고 가니까 그걸 이렇게 관점을 바꾸어서 전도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시대가 바뀜을 인정하고 전도를 바라보고 대상에 따라 필요하여 전도를 바라본다면 무너져버린 고성의 쥐구멍같이 전도를 무너뜨릴 수 있는, 전도의 불합리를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열매 없는 전도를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좋은 전도에 불리한 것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쥐구멍을 만들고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것만 찾아내면 성이 무너지든 전도의 열매를 우리가 취할 수 있다. 안 되는 전도를 되게 하고, 없는 열매를 맺게 하고, 괴로운 전도를 흐뭇하게 하고, 막연했던 전도를 계획적으로 하게 되고, 나만 하고 말아야 될 전도를 후사까지 대물림하여 열매 맺어갈 수 있는, 다시 한 번 더 코로나십구 이후에 한국교회 부흥의 역사를 아시아와 전 세계 거룩한 하고자 하는 집에 양적인 부흥을 이룰 수 있는 좋은 첫걸음이 될 수 있다. 그래요? 전도는 무엇을 해라? 관점을 바꾸어라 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요점 정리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점 정리 네 가지가 뭐였냐 그러면은요, 도대체 왜 성도님들은 교회를 떠나는가? 성도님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무엇일까를 말씀을 드렸어요. 왜 떠나죠, 성도님들이? 믿음이 없어 떠났을까요? 그분들이 인생이 나빠 떠났을까요? 그분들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떠났을까요? 조상이 잘못해서 떠났을까요? 도대체 그분들이 왜 교회를 떠났을까? 교회에서 필요한 걸 주지 못해서 떠나진 않았을까? 교회에서 그분들의 요구를 충족하지 못해서 떠나진 않았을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함으로 그분들은 떠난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관련된 강의를 드렸어요. 잘 일 강을 찾아서 복습 좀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성도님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뭘까? 이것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요, 찾고 이것을 우리가 그리 하지 아니하도록 예방하는 것이 심방전도 관련되어서 했었던 네 번째 요점 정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쭉 이제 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 남았죠. 어, 이제 제가 여러분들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네 번 남았어요. 저는 이제 근본, 어, 이번 주 이 열두 번째 강의를 마치고 나면 저는, 어, 다음 주부터 집중적으로 이 전도 부흥의 기간입니다. 조금 시간이 좀 제게도 많이 타이트하고요. 이후로 또 저희 센터에, 어, 거룩하신 주의 종, 참 훌륭하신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회를 좀 준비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오늘 첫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고 잠깐 말씀을 나누면서 마치도록 하는데요. 여러분, 전도를 조금만 우리가 폭넓게 생각하자고요. 안 되는 걸 자꾸 강요하면 될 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되는 곳에 자꾸 사람을 끄집어내면 오기는커녕 있는 사람도 도망가는 거잖아요. 그래하여 원컨대 코로나십구 이전에 전도 방법의 좋은 것들을 우리가 잘 캡처하고, 코로나십구 이후에 지금 이제 좋은 것들을 우리가 도모했었던 것을 적용하고, 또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가를 찾고 그것들을 우리가 발견해내어서 이제부터 진짜 한국교회 부흥을 위하여 내가 섬기는 거룩한 성전의 빈자리를 채우기를 원하여 더욱더 대승적 차원에서 한 명의 영혼이라도 구원하고 한 명의 육신을 교회로 모시고 올 수 있는 그러한 전도자, 그러한 교회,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면 참으로 좋겠다. 이 말씀을 잠깐 드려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참 너무너무 막연하지요. 전도가 지금까지 온 것도 어떤, 어, 일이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내 아버지 하나님의 전폭적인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심방전도는 여러분 예수님의 속성이거든요. 도대체 우리 예수님은 심방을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 예수님은 심방에 관련돼서 어떠한 개념을 우리에게 심어주셨는지, 도대체 심방전도는 뭘까? 이와 같은 것들을 의구심을 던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답을 찾았던 게 심방전도 요점 정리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이것을 오늘 첫 강의에 주제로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심방전도를 하셨는가? 우리 예수님의 심방전도 그 개요와 문제가 어디에 있었는지, 예수님은 어떻게 심방전도를 풀어나가셨는지, 이건 다음 시간부터 조금, 어, 중요한 몇 가지만 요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심방전도법이 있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셨던 심방전도 접근법. 많은 전도 대상자들과 예수님께서 사랑했었던 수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었던 전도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 방법들 잠깐 다음 시간에 요점 정리를 해드리고요. 기도하고 잠깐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은 저희들이 참으로 미약하고 너무나 막연하였습니다. 한 주 한 주 거듭될 때마다 영적인 진통과 고통들은 가중이 되었고요. 심리적인 압박들도 참 만만치 아니하였으나 아버지 하나님의 전폭적인 영혼력의 이끄심을 따라 종들이 여기까지 순종함으로 이제 열두 번째 첫 시간을 잘 마치려 합니다. 그동안에 아버지 전국 일곱 개 지역에 동참했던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 전도 특공대원들, 또 센터의 아버지 하나님 매주마다 주기적으로 방문했던 우리 전도사님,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네 분, 다섯 분, 또는 아버지 하나님 계획을 하였으나 다 참석하지 못하고 또 한 주씩 이렇게 격주로 참석했었던 하나님의 전도대원들, 인원이 많지는 않으나 약 한 사십 명쯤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도 특공대들이 참으로 전도 특공대가 되어 그들이 섬기는 거룩한 성전과 그들이 머무르고 있는 그 지역에 복음에 다시 한 번 더 기치를 세워내기를 원하며 은연중에 집중적으로 또 하나님 간접적으로 누구의 아버지 권면과 부탁을 받아 참으로 우연한 기회라도 아버지 전도 강의를 드렸던 대한민국 모든 대원들과 교회들과 아시아와 전세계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 한 명이라도 좋사오니 전도자가 거듭되어 아버지 하나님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을 물어들 인도하는 소산의 풍요로운 복들이 있었으면 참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